2026년형 KGM120은 자동차 디자인과 기술의 진화를 보여주는 대표적인 예로 미래형 SUV의 새로운 기준을 제시하고 있다. 외관부터 시선을 사로잡는 KGM120은 강렬하면서도 세련된 곡선을 기반으로 독창적인 실루엣을 완성했다. 전면부에는 새로운 형태의 full LED 헤드램프와 더욱 넓어진 그릴이 조화를 이루며 존재감 있는 전방 이미지를 구현한다. 전면 그릴은 high glossy 블랙 마감으로 고급스러움을 더하고 중앙에는 새롭게 재디자인된 KGM 엠블럼이 자리잡고 있다. 범퍼 하단에는 공기역학을 고려한 입체적인 흡입구와 세로형 LED 주간주행 등이 배치되어 강렬한 인상을 준다. 측면은 미래적인 캐릭터 라인과 크롬 포인트가 절묘하게 어우러져 날렵하면서도 안정적인 느낌을 전달한다. 휠은 21인치 다이아몬드 커팅 알로이 휠이 적용되어 고급감을 한층 끌어올렸고 휀더와 도어 하단에는 블랙 cladding이 적용되어 SUV로서의 강인함도 놓치지 않았다. 후면부는 디지털 LED tail lamp가 일체형으로 연결되며 미래지향적인 이미지를 완성하고 리어 스포일러와 통합된 high mount stop lamp는 공기 저항을 줄이면서 스포티한 감성을 살려준다. 리어 범퍼에는 은은한 크롬 포인트가 적용되었고 이중 머플러 디자인은 퍼포먼스 SUV다운 존재감을 발산한다. 전장 4850mm, 전폭 1920mm, 전고 1710mm의 크기를 갖춘 KGM120은 대형 SUV에 가까운 체격을 자랑하면서도 균형 잡힌 비율로 주행 안정성을 높였다. 실내에 들어서면 완전히 새로운 세계가 펼쳐진다. 내부는 첨단 기술과 럭셔리 감성이 조화를 이루며 구성되었다. 대시보드에는 15.6인치 파노라믹 커브드 디스플레이가 적용되어 계기판과 인포테인먼트 시스템을 하나의 화면으로 통합했으며 터치 반응 속도와 해상도 모두 최고 수준이다. 중앙 콘솔은 floating 타입으로 디자인되어 개방감을 주고 무선 충전 패드와 디지털 gear selector, 터치 방식의 공조 조작 패널이 일체화되어 미래 지향적인 분위기를 완성한다. 스티어링 휠은 D컷 스타일로 운전의 재미를 높이면서도 열선 및 터치식 컨트롤 버튼이 내장되어 편의성을 향상시켰다. 실내 조명은 64가지 컬러를 지원하는 ambient light가 적용되어 운전자의 감성에 따라 다양한 분위기를 연출할 수 있다. 시트는 고급 나파 가죽으로 마감되었으며 1열은 전동 조절과 메모리, 통풍 및 열선 기능이 모두 적용된다. 2열은 reclining 기능과 열선 기능이 포함되어 장거리 주행 시에도 편안함을 유지할 수 있다. 특히 실내 공간은 휠베이스가 2950mm로 늘어나 뒷좌석 무릎 공간과 머리 공간 모두 동급 최고 수준을 자랑한다. 트렁크는 기본 700리터, 2열 시트를 폴딩하면 최대 2050리터까지 확장되며 smart power tailgate 기능도 지원된다. Powertrain 역시 주목할 만하다. 2026 KGM120은 최신형 2.5리터 터보 가솔린 엔진과 8단 자동 변속기를 탑재하여 최고 출력 305마력, 최대 토크 43kg, M의 성능을 발휘한다.
또한 전기 모터가 결합된 마일드 하이브리드 시스템이 적용되어 연비와 효율을 동시에 잡았다. 복합 연비는 리터당 약 13.8km 수준이며 이산화탄소 배출량도 기존 모델보다 18% 감소했다. 드라이브 모드는 컴포트, 스포츠, 에코, 스노우, 오프로드까지 총 5가지로 제공되어 다양한 주행 환경에 최적화된 반응을 보여준다. 또한 AWD 시스템이 탑재되어 눈길이나 빗길에서도 안정적인 주행이 가능하다. 첨단 주행 보조 시스템도 대폭 강화되었다. Adaptive Cruise Control, 차선 유지 보조, 후측방 충돌 방지 보조, 전방 충돌 경고 시스템, 지능형 속도 조절 기능, 자동 주차 보조 기능까지 포함된 ADAS 패키지는 반자율 주행 수준의 편의성을 제공한다. 또한 360도 surround view 모니터와 디지털 룸미러, 전자식 브레이크 시스템이 적용되어 안전성을 극대화했다. 인포테인먼트 기능도 최신 기술이 집약되었다. 음성인식 기반의 인공지능 비서 기능은 운전자의 명령에 즉각 반응하며 OTA 업데이트로 언제든지 최신 기능을 유지할 수 있다. 차량 내 12개 프리미엄 스피커가 탑재되어